자, 다음 한자는 피할 피입니다. 그래, 피하다. 요게 이제 강의를 들으니까 요것은 이제 물리칠 벽 되겠습니다. 물리칠 벽 또는 이제 임금 벽, 제후 벽도 되고, 그런데 요것이 또 이제 피로도 소리가 난다 합니다. 그래, 피할 피도 되고, 그래서 요것은 이제 물리칠 벽도 되고 이제 피할 피도 되는데, 여기서는 그대로 피할 피로 이제 해고, 그 다음에 앞에 이제 그래 책받침 길을 나타내는 것이 있어서 이제 길에서 피하다 해서 그래서 피할 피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피할 피 들어가는 게 뭘까요? 어, 그래, 난리를 피하다. 우선 참 재난을 피하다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려울 난자 써서 피난하다. 어, 재난을 피하여 딴 곳으로 가다. 그 다음에 이제 어지러울 난, 그래, 나라에 난리가 일어났을 때, 그래, 어지러울 난, 그래, 요것은 피란, 요것은 피난. 그리고 자기 몸을 피하면은, 그래, 피신이 되겠습니다. 피신. 그 다음 이제 대피하다. 그래, 잠시 이제, 그래, 위험한 상황을 피해서 이제 기다릴 때, 그래, 기다릴 때 쓰고, 그래, 대피하다, 대피소 이런 데 들어가겠습니다. 또 이제 여름에 이제, 그래, 더위를, 더위를 피해서 가면은, 그래, 피석하겠습니다. 요 더울 써 써서, 그래, 피석, 그래, 피석객, 이런 거 쓰면 되겠습니다. 아, 자, 이제, 그래, 자, 그리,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피할 피, 또 물론 이제 회피도 있겠습니다. 그래, 돌아올 회, 이거 써가지고 회피하다, 그래, 피하다. 어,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피할 피. 어. 자, 그리고 또 이제, 그래, 꺼릴 기도 물론 있겠습니다. 기피하다. 누구, 어떤 사람은 뭐 기피 대상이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 피난은, 그래, 재난을 피해서, 그래, 이제 딴 곳으로 옮겨갈 때 피난이고, 피란은, 그래, 이제, 어, 난리를 피하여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것이고, 피서는, 그래, 어, 더위를 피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 기피는, 그래, 꺼려서 피하는 것이고, 그 대피는 그래 위험을 피하여 잠시 기다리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 회피는 그래 몸을 피하여 만나지 않음 또는 뭐 책임을 지지 않고 꾀를 부림, 이게 이제 회피하다 되겠습니다. 어, 자, 어, 그래서 이제 요 피할 피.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원수와 원한 같은 것은 되도록이면 맺지 않는 것이 좋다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 그래 길이 좁으면은 그래 길이 좁은 곳에서 만나면은 그래, 그래 서로 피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자, 그러면 피할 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